전청시 프로젝트 십이월 월간 보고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팀은 구월, 시월에 유기견 캠페인을 기획했지만 실패했고 십일월에 새로운 공연 캠페인을 기획했으나 개최 직전에 또 취소해야만 했습니다. 프로젝트를 기획하며 이렇게 큰 실패를 겪은 것은 처음이었기에 팀원들 모두 아쉬워하였으나 그만큼 배운 점들도 많다고 생각하여 실패와 보완에 대해 팀원들과 이야기를 나눴으며 그에 초점을 맞춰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프로젝트 목표와 팀원은 다음과 같으며 피피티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저희는 구월 초부터 시작하여 유기견 보호소와 컨택하고 인터뷰, 방문 봉사를 진행했습니다. 컨택 중 보호소로부터 진행이 어려울 것 같다는 연락을 받았고 다른 보호소를 컨택하고 저희가 기획한, 기획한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는 있으나 직접 방문 봉사 후 그보다도 대형견 안락사 문제가 시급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주제를 바꾸더라도 우리의 관심과 노력이 더 필요한 문제를 다루는 게 맞다고 판단하여 직접 인터뷰와 리서치를 통해 대형 유기견과 관련한 컨텐츠들 그리고 프로젝트를 기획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기획한 바를 이루기에는 보호소의 분위기나 규칙들이 어긋난 것이 많았고 함께 해주시기로 했던 인플루언서 분의 참여가 어렵다는 소식을 듣고 진행이 불가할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그렇게 유기견 캠페인은 실패로 돌아가게 되었는데 저희는 캠페인 진행에 플랜 비를 수립하지 못했던 것이 가장 큰 보완해야 할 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또한 팀원들이 하고자 하는 목표들을 공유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서로 다른 관심사와 흥미를 가지고 모였다 보니 각자가 하고 싶었던 것을 하기보다는 이전에 해나가던 것들을 반복하게 되었는데 그러다 보니 참여에 대한 열정과 흥미가 줄어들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유기견 캠페인이 실패된 와중 그와 동시에 청년챔프단이 프로젝트 제도로 바뀌며 기존의 전청시 정신을 이어나가기보단 저희 팀원들이 정말로 하고 싶었고 흥미를 가진 것을 진행해 보기로 했습니다. 이때 오프라인 회의를 실시했으며 팀원들 모두가 흥미를 가지고 기획하게 된 것이 바로 연말 기부 공연이었습니다. 저번 달 사회공헌데이 발표에서도 소개했다시피 이 캠페인은 대학생 댄스팀들을 모집해 공연을 통해 수익을 얻고 그 수익으로 판자촌 노인분들의 연말 선물 증정을 진행하는 것이, 것이었습니다. 선물을 드릴 곳, 공연장 모두 컨택을 완료했지만 섭외했던 공연팀들이 참여를 취소하는 등 충분한 공연팀을 섭외하지 못해 결국 공연 일주일 전에 취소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이 실패의 가장 큰 원인이 컨택의 실패라고 생각했는데요. 컨택에서 중요한 것이 적극, 적극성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공연팀 섭외에 있어 좀 더 다양한 방법을 시도해보지 못했던 것이 아쉬웠고 그것이 저희가 보완해야 할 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더불어 대학생으로 구성된 대학 동아리, 동아리 팀을 모집하려고 하다 보니 기말고사 기간과 겹쳤던 공연에서 섭외가 어려웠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십이월 동안 진행한 활동들입니다. 첫 번째, 구월에 진행했던 고래 퐁당 펀딩 수익금으로 리마인드 무의도라는 다섯 개의 비영리 단체가 모여 개최한 연합 해변 청소에 비건 간식을 후원했습니다. 단원 김혜빈, 이정아는 실제 해변 청소에 참여해 봉사자들 앞에서 전청시 팀을 소개하고 봉사에 참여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앞으로 청년챔프단에서 진행할 글로벌 프로젝트 미팅에 참여했습니다. 게스트하우스 바트하우스와 외국인 대상 클래스 개설과 관련된 기획안 아이디어들을 구성하고 기획서를 제작해 소개했고 미팅으로 긍정적인 평을 받았습니다. 이 미팅을 통해 앞으로 청년챔프단과 바투하우스가 함께 해나갈 글로벌 프로젝트가 기대되는 바입니다. 다음 화면들은 글로벌 캠페인으로 준비했던 기획안들의 일부입니다. 저희 전청시 팀이 시월, 십일월, 십이월 열심히 했지만 실패를 연속으로 겪으면서 팀원들도 많이 힘들어했고 아쉬워했습니다. 그럼에도 저희가 겪어야 할 중요한 경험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앞으로 다른 팀의 단원들 분들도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와중에 실패를 경험할 수도 있겠지만 실패는 결코 부정적인 것이 아님을 알고 그 안에서 배움을 얻고 한 단계 더 성장하기 위한 발판으로 삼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